오케이 오케이. 유튜브가 제대로 잡혔다. 제대로 잡혔다.
오케이.
제대로 잡혔어. 제대로 잡혔어. 와, 역시 이걸 잡아 나왔다 썸네일. 아니 아니 나한테 말고 정글한테.
네가 뭐라? 정글이 얘기를 해야지. 그때는 Q가 안 빠져 있었는데 내가
어, 안돼 안돼.
뭘 알겠냐.
난 불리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다니까.
야, 버스 나타 항상 버스를 타니까.
그래 그래. 내일 따균한테 처발리고 울지마. 저번에 술 처먹고 일 킬 십삼 데스 일 킬 십오 데스 따균이한테 개 처맞고, 탑트타로 루시안한테 개 처맞고, 그리고 그 전판에 또 뭘로 처맞았지?
넌 너라. 그런 적 없어.
처맞고 처맞고 따균이한테 또 처맞고, 처맞다가 계속 처맞다가 술 처먹었다고 징징.
음, 탑 킬이야. 음, 탑 킬이야.
나 탑트타, 나 탑트타로 루시안 이길 수 있음 하다가 처맞은 새끼.
네가 맨날 처맞는 새끼. 음, 그런 적 없어.
음, 리플 다 남았어.
음, 그런 적 없어.
음, 공개할 거야.
음, 그런 적 없어.
음, 일 킬 십오 데스.
음, 너 벌써 그거 유튜브에 올렸어. 나도 올릴 거야. 다시 올린다.
아, 알았어, 알았어. 내일은 잘할, 또 대회 꿀탱탱 아니냐? 인정? 대회 꿀탱탱.
제일 꿀탱탱인데 왜 나를 캐리 못하게 방해하냐고.
그러니까 우리 팀들이 문제지. 맞아 아니야? 난 희생자야.
아, 진짜 나는
나는 그 원딜들은 보통 이니시를 하면 따라가가지고 보통 딜을 넣잖아. 마, 그래.
그니까 존나 책임감 없는 새끼들이 원딜한다니까. 야, 존나 버스 타는 라인 아니지.
저 봐봐. 저렇게 무리하는데 뭐 어떡해. bottom 또 원딜 킬 먹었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또 파밍하고 있는데 가가지고 무리했어. 어때?
그럼 네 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니. 아, 일 대일, 일 대일 뜰래?
쫄아가지고. 일 대일 뜰래? 어, 나한테 안 돼.
일 대일 뜰래? 아, 진짜로?
미드, 미드 일 대일 이주빵 뜨자고.
아니, 오공 top에서 뜨자고. 나 top laner라니까?
그러니까 미드 일 대일 이주빵 뜨자고. 쫄았어?
아니, 이집방 말고 오공 뜨자니까.
원딜인데?
왜 쫄았어?
야, 이거 종탁이 이지로 달릴까봐, 이로 좀 발릴까봐 원딜.
아, 오공 쫄아버리네. 아, 뭐하냐? 오공 쫄아버리네.
아유, 귀여워, 그냥.
아유, 오공 개 쫄았죠?
아유, 브라움 피하러 바꿔 바뀌는 새끼가.
내 다음 오공 개 쫄았죠?
아유, 귀여워.
대회 때 오공 쓸 준비하지 마라. 나 오공 뜨자고.
오, 너 나한테 안 된다고.
아니, 오공 뜨자니까.
음.
아, 탱탱 일 대일 잘하긴 하는데 요즘 실력이면 이길 것 같아.
아, 참 모르네. 인피 새끼 이거.
아니, 너 뭐야? 싸워 싸워. 쫄지마 쫄지마.
쥐가 쫄아서 도망가고 있으면 또 도망가고.
<laughs> 아니, 처음부터, 아니 처음부터 싸웠어야 돼. 미니언 많을 때.
존나 빤스런 하고 있으면 쫄지고 싸우고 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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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처음부터 나 탈, 아니 탈진 걸었을 때부터.
서포터 희생해서 살려고 하네. 원딜 씨발놈들 저거 진짜.
아, 갔다.
어. 야, 나 카서스 있는 거 이제 알았어. 사람. 야, 이 손가락 먹는 나 나을 것 같은데. 야, 너 전령 치는 거 아니야. 탑을 받아 먹어요, 이거.
손 개빨랐죠 여러분들.
아, 내가 살렸다, 씨발.
아, mana가 없다. 이거 잡겠지 이거? 나이스. 평타. 막타 쳐먹으려고 존나게 뛰어오죠?
여러분 어땠어요? 손 개빨랐어요?
<laughs> 야이!
이거 내가 텔 안 탔으면 뒤졌어.
아이, 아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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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합니다.
감사하게 여겨.
top 차이.
이거 텔 친다고 하네, 씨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몰려가지고 내가 텔 타고 살려줬더만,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저 어땠어요? 손 개빨랐어요?
<laughs> top 개말랐어요.
용기 텔이 아니고 이거 바디 너무 못해가지고 루시안 쪼여졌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합니다.
이거 위험할 수 있었어.
야, top 때문에 저기도 이겼다.
음. 합차예요 이게 님들. 어땠어요 님들? 손 개빨랐어요?
<laughs> top 텔 개빨랐어요. 얘는 왜 안 갈까? 이게 좀 신기하네. 갈 거야. 응, 피했죠? 아, 개까비. 아니, 정수까지가 너무 mana가 딸려가지고. 내가 존나 잘 빨아들였다.
너 안 할 거잖아.
나이스.
너 안 할 거잖아 새끼야.
어, 나 갔, 갔다. 야, 붙어주라. 아, 이게, 이게 죽네?
싸워볼까? 오공의 사기성?
오케이. 남자는 빠꾸 없지.
템 차이 존나 나는데?
남자는 빠꾸 없지. 여기서 아,
빠꾸 없다며.
아, 저거 땄어야지. 내가 바로 유하 외쳐주는데.
아니 형이 나이스 리시!
어, 나한테 온다.
평타 평타 나이스 좋았어.
나 가냐 이거?
보여줘. 좋다가
그렇지. 들어와.
이겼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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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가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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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와 이씨.
타 타 타 타 보여줘.
손 개빨랐지요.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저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종탁이가 잘한 게 아니고 저, 저 팀이 존나 못한 거야.
뭔 소리야?
저 솔직히 다 해요. 저 정도 해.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일단 바드가 혼자서 피 다 까, 다 까이고 시작했고 야수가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바드를 견제를 먼저 잘한 거지.
보여주든지 카메라맨 하고 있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보여주든지.
빠꾸 없지. 빠꾸 없지 그냥.
오, 야, 오야, 뛰고 있어.
그렇지. 빠꾸 없지. 그렇지. 빠꾸 없지. 들어가 들어가. 빠꾸 없지. 빠꾸가 왜 있어 그냥.
잘 아, 딱 안 죽었으면 존나 멋있어. 유튜브에 올려줄래 했는데 안 올려야겠다.
<laughs> 아이, 답신 답신.
하고 바로 깨고 평타 Q.
오케이 오케이. 너 유튜브가 제대로 잡혔다. 제대로 잡혔다.
오케이. 뚜 더블 더블 평 더블
제대로 잡혔어. 제대로 잡혔어. 제대로 잡혔어.
평타 이 새끼들아.
야, 바로 잡아, 바로 잡아준다.
이대로 쭉 달렸으면 잡았어.
카스. 카스 잡았죠?
키머니 해줘야지. 왜 안 해줘?
<laughs> 그거 해줘야 돼?
또 내가 이렇게 입 털고 형이 하면서 했어야 돼.
아, 쏘리.
그게 유튜브의 그 기본 소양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카스 잡았어.
어, 그렇지.
앙기머링.
아니야. 다시 해봐.
<laughs> 왜?
해봐. 어, 좋아.
잘하지?
그렇게. 안 끊겨야지. 어, 좋다 지금.
아, 오케이. 뭔가 보전이랑 하는 거 같냐? 게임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일 대일 잭스를 이기는 남자 우콩. 와, 역시 이걸 잡아. 나왔다 썸네일. 옆에서 인장질.
야, 잭스를 일 대일 이기네, 후반에.
야, 잭스. 야, 제대로 나왔다. 제대로 나왔어. 이거 인트로다, 인트로.
아, 너무
인정?
와, 잭스 몰라 또 저 맛은 일 대일 이기네. 대박이다. 바로 집에 가다 텔각 도파, 도파급 텔각.
오케이 오케이.
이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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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바로 깨버리고 바로 미포까지. 여기서 딱 소동을 쳐가지고 여기 펀치론 평타 평타.
미포 영 점 일 초 컷, 영 점 일 초 컷. 다닥닥.
야, 말려라. 존나 약하네. 까비.
<laughs>
내꺼 내꺼 이 씨발. 처먹으려 하네.
그래, 저는 원딜 뚜벅이 해봐. 그냥 좀 오코만 바로 죽어요.
그러니까 저 미스포츈 실력이 형 실력이랑 똑같다는 거야, 그 형 말이?
<laughs> 뭔 소리세요?
원딜에 따라 다 다르지. 데프트 했으면 안 죽었을걸?
응, 아니야.
이거 맞아. 데프트 했으면 안 죽었어. 데프트 애, 애초에 캐리했어. 우리 bottom에서 무리 안 하고.
바로 들어가서 패버려, 패버려.
오대
빠꾸 없는 남자. 이거 찍어, 찍어, 찍어. 카메라, 카메라.
찍는 중, 찍는 중.
오케이, 찍는 중, 찍는 중.
찍는 중, 찍는 중. 화, 화려한 플레이 보여줘. 와, 피지컬 미친 새끼.
바드 솔킬 낸 남자.
피지컬 지리는 새끼.
까비 여기서 바로 우리.
카메라 다 찍고 있어. 미드도 찍고 있어. 미드 찍고 있어.
그렇지.
같은 새끼.
빠꾸 없는 남자.
빠꾸 없는 남자 뭐 있었어? 다 찍었어 카메라에.
그렇지. 온다, 온다, 바드 온다.
따라라라. 뭐야, 바로 부수네? 불 썼지요.
우리 팀 바론 치는 중. 티티를 해보세요.
<laughs> 오케이.
소가 소가스임 티티.
야,
<laughs> 야, 나 버프 씨발 이 초 남았는데.
야, 서렌 낚시 해볼까? 그 서렌 낚시.
형, 형 여기 여기 여기서 낚시 한번 해봐.
어.
이거 유튜버 제대로 뽑자. 나 지금 뛰는 중.
어떻게 어떻게.
저 카서스 위로 왔다. 카서스 레드 레드 들고 있어.
음. 간다 간다.
응, 우리, 응 병신 우리 레드 내 거.
개새끼야.
<laughs> 우리 레드 너무 달아.
너 옆에 딱 붙어가지고 너 뒤지는 거 구경하고 다시 뺐을 거야, 이 새끼야.
<laughs> 예, 먹게 드세요. 유튜버 뽑으려고 뒤에서 카메라만. 응, 내 거.
아이, 까베.
오!
이게 이게 원딜이지롱.
예. 레드 먹었으니까 그 정도 양보해줄 수 있지. 한타 제대로 가자 형.
제대로 가자. 어중간하게 한타 하면 안 된다.
오케이. 따라라란 느낌으로 갈게.
오케이. 나도 그 바로 맞춰서 해준다. 가자 가자 가자.
유튜버 저 씨발아!
호응 안 된다. 호응 안 돼요.
삥.
아,
따라라라 해줘 해줘 보여줘 우리 팀들.
그렇지. 싹 빼주고 따닥 딱 따닥.
네. 좋다가 보여줘 보여줘. 따라 따 따 따. 왜 빼?
빨리 빼봐. 잠깐 피흡 중 피흡 중.
보여주라고. 방어 받아주고.
그렇지.
이거 보여주고.
아, 방어 이 방패를 잘 들어라.
빼주고. 빼주고 혼내주고.
<laughs> 아니 오공아. 아, 날아간다 유튜브각.
쏘리.
오케이. 와드다.
알, 알 좀 주겠네.
아, 가자 가자. 아, 이거 어떡하냐?
와담 해줘. 와담 해줘.
와드했어 안해. 어?
아, 나 탭 한다, 여기. 씨발, 몰라.
야, 안 맞음 안 맞음 애들. 그렇지.
따라라라라, 미스포츈 무는 중, 미스포츈 무는 중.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리신이, 리신은 저거 봐주지.
아, 내가 살짝 늦었다. 안돼! 안돼! 그렇지! 이걸 이 한타를 이기는 남자!
이게 유튜브 각이지! 나도 킹박스!
조탱탱!
이거리! 그, 맞아.
제대로 나왔다 유튜브각. 나 일 코 앞서는 중. 아니, 아니지. 템 하나 앞서는 중.
일단 내 레드 먹고 생각해볼게.
아, 진짜 먹으면 진짜 선 넘는 거 이번 건.
알겠어.
<laughs> 후반 되니까 양보해주네? 야이! 딱대!
자, 손 한번 넣어보자, 씨발.
<laughs>
손 한번 넣어보자, 개새끼야.
얼마나 후반 거 중요한데.
내가 형 지켜주면 되잖아. 어.
어? 이거 좋았다.
뭐야, 얘. 던진다. 던진다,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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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피다 개피다.
미드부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그렇지.
레드 느낌 있었잖아. 이러면 레드 먹어도 되잖아.
오케이. 바로 바로. 역시 탑튜브 top은 스튜브.
앞으로 돈다, 앞으로 돈다. 바로 넘어가자. 바로, 바로 먹고 돌리자.
역시 유튜브는 유튜브 top은 스튜브.
역시 원딜 원딜 유튜브는 캬튜브.
<laughs> 오, 역시 top은 스튜브. 원딜한테 원딜 양보해주는 남자 스튜브.
역시 원딜은 캬튜브.
원
없어.
뭐야? 아, 야, 바, 바로 옆에.
아유, 공을 바로
나이스.
보여준다고.
내가 잭 탈진 걸 거야. 오케이, 탈진.
쪽 잡아.
따닥 딱 탈진 걸리니까 아무것도 못해버리죠. 나이스. 꿀탱탱 하드 캐리. 역시
한타 지려버렸어.
역시
역시 원딜은 캬튜브.
역시 top은 스튜브.
이 정도 top한테 뭐라 하는 팀원이 있다? 빡! 버, 버크 주세요.
딱대.
캐리.
<laughs>
딜량 내가 일 등이다. 딜량 내가 할래? 원딜인데.
딜량 내가 일 등이지. 카서스가 일 등일 것 같은데?
내가 일 등이지 빡대가 새끼야. 원딜 일 등 하겠냐? 너 딜도 못하는데. 니가 일 등인 줄 아는 빡대로 원딜 새끼 커.
와, 이 새끼 레드 뺏어 먹어서 일 등 했다, 이 새끼.
니가 딜 잘하는 줄 아는 빡대로 새끼 커.
와, 이거 레드 때문에 씨. 와, 레드만 아니었어도 그냥 일 등 내 건데.
레드, 레드 데미지가 칠천이냐 이 빡대가리 새끼야?
저거 아니 레드 데미지, 레드 있었으면은 장난 아니야.
레드 소리를 하고 있네.
존나 잘 넣었는데 딜.
칠천 딜인데 레드 얘기를 하고 앉아있네.
아유 씨.
야, 레드가 데미지 칠천씩 들어오면 조싹이네. 어.
조싹이지.